어, 제대로 찾으신 거 맞네.
네. 들어가 볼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저 말씀 좀 여쭤보려고요.
네.
혹시 여기가 요걸로 대박을 낸 그 집이 맞나요?
아, 그런 것 같습니다. 저희 거랑 좀 닮았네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저 잠깐 들어가도 될까요?
네, 들어오세요.
아, 네네네. 아, 그렇다면 잠시만요. 아, 이건 것 같아. 제가 찾던 그것 맞는 것 같죠?
도대체 뭐야, 저게?
이게 뭐예요?
이게 천삼백 년 전부터 우리 장흥 지역에서 약으로 먹었던 차예요.
네. 네.
우리 장흥에서는 이거를 청태전이라고.
청태전.
전자가 엽전.
전자 이렇게 엽전같이?
네.
아. 엽전 모양을 닮은 청태전은 옛날부터 전남 장흥에서 즐겨 먹던 약차래요. 그런데 차의 수요가 줄면서 점점 사라져서요. 그 역사도 끊기게 됐어요. 이천사 년 장흥에서 이 청태전을 다시 복원해서 지역의 자산으로 발전시키고 있는 중이라고 합니다.
어우, 차가 저렇게 생겼어요?
예.
정말 신기하네요.
그죠. 아주 고급스러운 냄새가 확 나죠.
꽃감 말린 것 같아.
이게 그러면 한 얼마 정도 돼요? 요런, 요 한 줄하면?
보통 저희가 한 개당 한 오천 원.
예.
네, 삼십 개니까.
아, 이게 삼십 개예요?
예.
이게 십오만 원?
굉장히 고급 차인가 보네.
네.
엄청 비싸네.
그러면은 일 년에 한 어느 정도나 하세요?
일 년에 한 이억 정도.
네.
우와.
진정한 대박집 맞았습니다.
웬만하면 다 이억이네.
음.
이게 만드는데 정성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
음. 아, 약과 같이 정성을 다해서 만든다, 뭐 이런 느낌인가요?
네, 그렇죠.
어, 아, 어떤 여기만의 비법이 있는 거겠죠?
그러죠.
어, 그러면 그 비법을 좀 알려주시죠.
그럴까요?
예.
비법을 한번 알려드려 볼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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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쪽으로 갑니다.
아, 그쪽으로. 예, 알겠습니다.
예, 예.
네, 네. 어, 특이하다. 비법을 알려주신다던 사장님이 저를 데리고 온 곳, 바로 사장님의 보물 창고입니다.
여기가 발효실이에요.
발효실이라고요?
예.
다원에 발효실이 왜 있어요?
보면 압니다. 와, 이게 지금 다 발효하고 있는 차들이네요?
이거는 지금 구십 퍼센트 이상 건조가 됐고요.
음. 아,
이게 백 퍼센트 건조가 되면 항아리 속으로 들어갈 겁니다.
네. 그럼 저 항아리에 들어가면 걔네들은 얼마 동안 있어야 되는 거예요?
어, 최소한 일 년에서 뭐 삼 년 이상.
네. 우와.
아니, 차를 그렇게 오랜 동안 보관을 이 항아리에 발효를 하나요?
저 항아리에다가 발효를 시키면 어, 일 년 후, 이 년 후, 삼 년 후는 이거보다 배 이상 더 좋은 향이 나요.
아, 음, 이거 하나를 만드는데 아까 오천 원이라 그랬잖아요. 근데 그 오천 원 하나를 만들려면 삼 년을 최소한 있어야 되는 거예요. 삼 년에 오천, 너무 싼데요? 그렇게 생각하니까 갑자기.
<laughs> 그런가요?
예, 예, 예. 차를 덮어서 건조하게 만든 뒤 판매하는 일반 차와는 달랐어요. 아, 발효를 시킨다는 점이 이 청태전의 첫 번째 대박 비법이었는데요. 아주 오랜 시간 정성을 들여야 한다고 해요. 아, 어머, 또 달라. 어, 근데 향도 달라.
다르죠?
여니까 향이 확 올라오는데요.
네. 그렇죠.
몇 개 정도가 여기 들어있는 거예요?
글쎄요, 여기는 한 오백 개 정도?
아니, 이렇게 얼마가 계산을
얘는 좀 너무 좀 작아가지고.
오, 이십, 얼마야? <laughs>
오, 이십오, 이백오십만 원이잖아. 그 계산을 못해, 빨리.
그러면 꼭 굳이 이렇게 항아리에다 발효하는 이유가 있어요? 네.
예전에는 처마 밑에다 주렁주렁 매달아 놓고 발효를 시켰는데 지금은 이제 환경이 좋지가 않고 또 이 차에는 이렇게 냄새를 흡수하는 능력이 있어요.
어. 음, 네. 아, 네.
그래서 이게 적정한 환경에 어, 어느 정도 공기라든지 이런 거를 잘 맞춰 놓는 것이 이 항아리예요.
인삼을 발효하면 홍삼이 되면서 그 효능이 더욱 풍부해지잖아요. 차를 발효하는 것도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음. 맛도 맛이지만 건강을 위해서 찾는 분들이 많으시다고 하네요. 주로 어떤 분들이 이 차를 찾으시나요?
어, 보통은 이렇게 그 면역력을 좀 키우기 위해서 이 차를 즐겨 먹는 분들도 계시지만 우리 학교 학생들 지금 장흥은 스물여덟 군데 학교가 있어요.
아, 그래요. 네.
학교 급식에서 이 차를 먹고요.
어, 진짜요?
네, 곡물 과자 같은 데다가도 이 차 가루를 넣어가지고 과자도 만들어요.
아, 어머. 진짜요?
네. 어.
아, 되게 신기하다. 그렇다면 만약에 이게 전부 여기 지금 차가 엄청 많아요. 얘네들이 만약에 다 이 나갔다, 팔렸다. 그러면은 얼마가 들어오는 건가요?
글쎄 한 오 정도 될까요?
진짜요?
네.
헐! 다이아몬드만 비싼 게 아니에요. 여기 있는 이 차들, 이야, 진짜. 근데 이제 그게 팔려 나갔을 경우 그런 거죠.
네.
장흥산 야생차의 순한 잎만 사용하는 이 청태전은요. 찻잎을 따낸 후 햇볕에서 하루 동안 건조시켜준 다음에 본격적으로 차 만들기에 돌입을 하는데요. 이 과정에도 독특한 비법이 있어요.
이제 찌는 과정을 할 건데 보통 일반 차들은 이렇게 덮어서 만들어요.
아, 네. 네네, 저 덮어봤어요.
그래요?
예.
덮는데 우리 차는 어, 팔팔 끓는 물에다가 살짝 쪄요.
그래요?
네, 한번 쪄볼게요.
완전 다르네요.
네.
이 청태전은 돈차라고 불리기도 하지만 또 다른 말로는 떡차라고도 불리는데요.
음.
이렇게 떡처럼 쪄서 만들기 때문이라고 해요.
아, 찌는 차는 또 처음 보는데요. 신기합니다.
더 신기한 건요. 소태 쪄낸 찻잎을 절구에 찢는 거예요.
아, 또 쪄요?
예. 신기하죠? 저렇게.
한번 쬐보실래요?
네. 아, 이거를, 오, 생각보다 뭐.
중간에다가.
그럼 어렵지. 저것도 다 노하우가 필요한 건데요.
힘들어요. 제가 할게요.
근데 이거를 이렇게 절구질로 이 빠는 이유가 있나요?
어린 잎, 큰 잎, 줄기를 골고루 이렇게 섞어야 맛이 더 좋아요.
네.
좀 쓴맛도 이 단맛하고 희석이 되고.
아. 네. 오. 이 절구질은 차를 동전 모양으로 성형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작업이에요.
아우.
말 그대로 차 반죽이죠.
아, 기계로 하면 저런 모양이 안 나와, 맞아.
음, 음.
어.
만져보세요.
어. 어머.
꼭 똑같죠?
어, 완전히요. 탱탱해, 탱탱해. 반죽처럼 쫄깃해진 찻잎을 이제 틀에 놓고 모양을 잡아주면 되는데 저렇게 꼼꼼하게 채워 넣어줘야지 돼요.
힘을 꼭꼭 엄지손가락으로 좀 꼭꼭 눌러야 어, 나중에 갈라지지 않아요.
음.
미녀 가수 예쁘게 잘 빚네요, 그래도.
저 사장님한테 칭찬받았어요.
오, 잘 만들었네.
네. 말리는 거예요?
그렇죠. 하고 나면 여기다 구멍을 뚫어요.
아,
구멍을 이렇게 뚫고 이게 이제 그냥 안 뚫고 건조시키면 삼 일에서 한 오 일 정도는 더 건조가 늦어요.
어,
그래서 한 달 정도를 어, 공기하고 온도하고 습도가 잘 이렇게 조화가 돼서 발효가 되는 거예요.
오, 네, 네. 아,
자칫 잘못하면 음, 발효가 아니고 썩어요.
그치. 발효하고 썩는 게 진짜 한 끗 차이네요, 정말. <laughs> 아. 이렇게 완성된 청태전, 한 달 정도 자연 건조를 시켜줘야 됩니다.
아, 진짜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네요.
예.
이렇게 보세요. 차이가 이렇게 나요.
예.
요 정도로 건조가 돼요.
음, 음.
많이 차이 나죠. 음.
차이가 되게 나요.
그 크기도 확 작아졌네.
네. 습한 기운에 노출되지 않고 무사히 건조 과정을 마친 청태전만이 비로소 항아리에 들어가서 발효가 될 수 있죠.
그럼 그 후로도 일 년에서 삼 년이 더 걸린다는 거 아니야?
그쵸.
어, 대단하네요.
그쵸. 저는 이 청태전 만드는 과정을 보면서 사실 인생을 배웠어요.
하.
노력과 정성은 절대로 배신하지 않는다, 뭐 그런 거?
아, 조여사 갑자기. 어.
어쨌든 그건 그렇고요. 이제 차 맛을 봐야죠.
이걸 구워요?
예, 이게 구워요.
어, 이거 예, 저기 같은데 막 오징어 굽는 그런 거 같이 생겼는데.
맞아요.
아니, 차를 왜 구워요?
맥반석도. 어, 이게 잘 구워야 속에 이렇게 균이라든지 이런 것도 빠지고 약간 구우면서 약간의 차 맛의 풍미가 더 느껴져요.
아, 어, 신기하다. 아, 풍미도 더 느껴지고.
예.
저는 그래서 구워갖고 이거를 이렇게 먹는 건 줄 알았어요. 어머, 너무 신기하네. 이런 거 처음 봤어요. 아, 맛 궁금해요.
그래요. 맛을 한번 보실게요.
네. 네.
자, 드디어 귀한 차가 모습을 드러내는구만요. 가격을 들어서 그런지 빛깔이 아주 진한 게 뭔가 좀 고급진 색이에요.
그죠? 굉장히 진해 보이는데 맛에 또 반전이 있더라고요.
차 맛이 어떠세요?
저는 일단 좀 부드러워요. 떨거나 약간 그런, 그러니까 그렇지는 않아요. 그래서 조금 접하기는 좀 쉬운 것 같거든요. 깊은 맛이 확실히 말씀하신 대로 나네요. 은은하면서도 아주 깊은 맛이었어요.
음.
근데 이 청태전이 알려질 수 있었던 건 주변 사람들의 도움이 컸다고 합니다.
찻잎을 저희가 어 제가 전부 다 다 그 체험하는 분들한테 연결을 해서 할 수 있도록 해주고 또 이렇게 청태전을 생산을 해가지고 이렇게 판매를 할 수 있게끔 여기서 그 일하시는 분들을 여기 마을 분들을 같이 일을 하니까 마을 분들이 되게 좋아하셨어요.
아, 네네. 어, 네. 어, 예, 예. 서로 그러면은 좋았겠네요.
그죠.
근데 여기 와서 좋은, 좋은 게요. 일단 이런, 이런 느낌 있죠. 이게 너무 좋아요. 매일 이렇게 사시는 거 아니에요?
차수하세요라고 혹시 그죠?
어, 저기 써 있는 거 봤어요. 그래서 제가 그거죠.
차 드시고 장수하세요라는 뜻이고요. 차 드시면 항산화 성분 때문에요.
어, 네. 맞아.
이렇게 주름살도 펴준대요.
어, 펴진 것 같지 않아요? 여기 보세요.
아, 뻥치시네.
펴진, 펴졌죠?
한 잔 먹었다 그래 펴지냐?
<laughs> 펴진 것 같아. 어, 정말. 그 정도로 효과가 있다는 거죠.
한 잔만 더 주세요. 네네. 네네.
아, 여기다 딱 넣을게요. 나도 좀 젊어져서 가야 되겠다. 오늘 감사합니다, 정말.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 모두 장수, 아니, 차수하세요.